자, 우리 총무님 안 계실 때 오셨을 거야. 우리 현재 차주분 저한테 차 갖다 주실 때, 그죠?
맞습니다. 네, 저 없었을 때였어요.
남 팀장은 있었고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laughs>
와, 차가 너무 깨끗한 상태로 들어와가지고, 사실 제가 이거 광택도 하고 다 했지만은 들어온 상태가 너무 깨끗해서 하나하나 표가 안 나요.
네. 네. 음,
조금 이게 안 해도 됐던 차야. 하긴 했지만 그럴 것 같았으면 제가 안 했을 건데 이 표가 안 나.
네.
이게 들어온 상태가 너무 이제 좀 상태가 안 좋을 것 같으면 상품 해놓으면 그 전과 후가 비교가 쫙 나잖아.
<laughs>
근데 진짜 이 차는 하기 전이나 하고 나서나 표가 안 나.
그쵸.
실내든 안팎이든.
네.
그래서 조금 속은 좀 쓰립니다.
<laughs>
이게 한 횟수로 4년 정도 됐죠.
네, 맞아요.
자, 스펙.
오늘의 주인공은 2021년 기아 모닝 어반 프레스티지 가솔린 2020년 7월 출생 신고된 차량입니다.
21년형인데 20년 7월에 출생 신고된 모닝 어반 프레스티지 휘발유란 얘기지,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횟수로 한 4년 탔습니다.
예.
4년 탔는데 제가 정말 뭐 거짓말 안 보태고 우리 구독자님들 또는 시청자님께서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둘은 눈에 보고 있잖아.
아, 그럼요.
진짜로 한 달 전에 신차 뽑아가지고 이제 비닐 딱 뜯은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네.
그러니까 출고 이제 한 달 막 출고하자, 오늘 출고했다라고 하면 사실 그거는 진짜 거짓말이지만 아니에요.
딱 그 표현이 정답이에요.
한 달 동안 타다가 아 이제 비닐 좀 뜯어야 되겠다 하고 오늘 이게 싹 다 뜯고 시트 비닐 뜯고 한 그런 느낌이야.
네, 맞아요. 딱 그 느낌 맞아요.
진짜로 맞죠?
맞아요.
오늘 바로 출고하자마자 그 차하고 똑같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믿겠어요? 그거 너무 먹지잖아. 설마 그 정도로 깨끗하다 하더라도. 근데 그와 사실 뭐 별다른 차이는 없지만은 진짜로 내 그 표현이 딱 맞죠?
네, 거의 진짜 새 차급이에요, 새 차. 야, 맞아요.
와, 진짜 한번 제가 더 느꼈던 게 우리 고객님께서 무슨 차로 대차해 가셨죠?
진짜 표현 너무너무 적절하셨어요. 네. 그 우리 맥스크루즈요?
예, 울산 고객님이십니다.
네.
집도 우리 충무님 동네에서 이웃사촌입니다.
저희 바로 옆집이에요. 저 어딘지 알아요. 우리 아들 친구 아파트예요.
이웃사촌. 그렇죠?
<laughs> 네.
이게 이웃사촌이셔. 또 울산 분이시죠?
네.
사모님하고 아드님하고 오셨어.
음,
사모님도 저하고 막 2살 차이 나시던데 엄청 미인이시고, 남자들이 그 이쁜 여자 안 좋아하는 사람, 이쁜 여자 안 좋아하는 남자 있어요?
네. <gasps> 그러셨어요? 어,
솔직히 말해서.
아유, 여자도 이쁜 여자 좋아해요.
여자도 잘생긴 놈 좋아하잖아요. 맞죠? 그죠?
<laughs> 그럼,
이왕이면, 그래도 뭐 조금 인물이 좀 없다 하더라도 어떤 그걸 조금 덮을 만한 매력이 있으면 또 거기에 또 빠지기도 하고, 남자도 물론 마찬가지.
음,
남자라고 해서 무조건 막 이쁜 여자를 막 찾진 않아.
음.
저는 사실 인물 안 보거든요. 인물 안 봅니다, 저는. 예.
인물 안 보신다고요? 우리 사모님이 너무 예쁘신데?
인물 안 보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우리 와이프를 이쁜 여자를 제가 꼬시게 됐긴 했지만, 그렇게 크게 따지진 않아요.
<laughs> 아, 인물 안 보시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아, 우리 와이프 보고 있을 건데. 어디서 약을 팔아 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영상 보고. 자, 일단 그 사모님도 뭐 성격도 되게 시원시원하시고, 뭐 차 관리한 이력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데 여자분이잖아.
음,
당연히 사모님이니까.
네, 네.
근데 여자분 치고 이 차량의 지식에 어떤 굉장히 해박하시더라고.
아, 그랬어요?
저는 충분히 그 자리에 있었어야 돼, 진짜로.
너무 멋진데?
우리 남팀장하고 저는 들었어. 직접 뵙고.
음,
영상을 보고, 구독자님이시니까 영상 보실 수도 있어요. 지금 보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은, 진짜 해박하셔.
어, 네.
이제 그랜저를 이제 그 구입한 그랜저를 타고 오셨는데, 요걸 파시고 아드님 이제 맥스크루즈를 이제 그 구입하신다고 요걸 파시고 그걸 대차를 해가셨거든요.
음, 네, 네, 네.
맥스크루즈도 지금 잘 타고 계시고.
또 진짜, 진짜 좋았어요.
근데 제가 사모님한테 물어봤어.
<laughs> 네.
원래 차에 관심이 많으시대.
<gasps> 아, 그래요?
어지간한 남자 양쪽 뺨 갈겨도 남습니다.
와, 진짜.
진짜로. 차에 대해서 어떤 지식을 너무 잘하시니까 일단 놀랬어요.
음,
그래서 그런지 큰 소리 치실만 했어. 차 관리는 진짜 잘하셨다고 제가 보니까 진짜 흠잡을 게 없어.
그래서,
자, 이제 하부 점검은 제가 안 했습니다만 가서 또 보면 뭐 오개 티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하나 그 오개 티라고 하기에는 뭐 좀 애매하긴 한데 주간주행등 있죠.
네, 네,
그러면 양쪽이 다 들어와야 되잖아.
네.
조수석 쪽이 하나 지금 다 막아 나간 상태야. 이거는 뭐 사실 뭐 큰 고장은 아닙니다.
아하, 그런 거는 맞아요.
요 하부 점검 어차피 갈 거니까 저희가 전구 교체할 거예요. 자, 보충해서 보시면 나옵니다.
네,
딱 하나 나갔죠?
네.
운전석 건 괜찮은데 요거 이제 오일 상태라든지 이런 거 볼 때 확인할 거고.
음.
자, 주행거리도 착하죠?
아유, 너무 좋아요.
색상부터.
색상도 진짜 좋죠. 색상은 밀크 베이지 색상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55,000km 타셨어요.
55,000km.
예. 그리고 사고도 당연히 무사고 무빵입니다.
무빵입니다. 무빵.
<laughs> 네.
무빵. 무접촉입니다. 무접촉. 그리고 방송 가격 가장 중요한 거.
아, 방송 가격
가격 먼저 말씀드리고 우리 옵션 설명합시다.
시작할까요?
옵션도 지금 굉장히 많아.
<laughs> 방송 가격은 1,020만 원입니다.
5인시고. 자, 방송 가격 1,020만 원인데, 자, 이 뭐 어중간하게 사제, 이 현재 이거는 정품 내비잖아요.
예. 네.
유보까지 들어가 있어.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시동도 걸어 둘 수가 있고 온도 조절도 다 되잖아요.
음흠. 네.
히터든 에어컨이든. 근데 어중간한 뭐 사제 내비 매립돼 있고 뭐 이런 거하고 비교했을 때 가격적 메리트가 아마 괜찮을 겁니다.
아.
자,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예.
방송가게 말씀드렸으니까. 이 스마트 키죠?
네.
키가 몇 개 있을까?
2개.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예.
자, 하나는 제가 여기 갖고 왔고, 시동 걸어야 되니까 하나 갖고 와야 될 거 아니에요.
키도 근데 되게 좋네요. <laughs> 예.
하나는 주모님이 보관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예, 구입하신 분께 두 개 다 드릴 거고, 그 키도 이렇게 화이트 요 케이스로 휘어져 있어요.
네.
내 말 맞죠?
네, 맞습니다.
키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어디 너무 깨끗해서 어디 만지기가 집 묻을까봐 만지기가 사실 부담스러워요. 너무나 깨끗해가지고 야, 안 만지고 할게요.
음.
일단 요 모닝, 아니 그거 내비, 유보와 하이패스 요 묶음 옵션이죠.
네. 네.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들어가, 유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캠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전자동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열선, 운전석, 조수석 기본이고, 요건 뭐예요, 이거?
네. 열선 닫고. 통풍도 있네요. 역시 프레스티지.
통풍도 있어. 통풍도 있습니다.
이야.
이거 없는 것도 많아요.
그니깐요. 저 모닝에서 이거 있는 거 다 처음 본 것 같은데요? 아닌가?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아마 처음일 수도 있어.
맞죠?
트름이니까, 근데 이거 차갑네. 너무 날씨 추운데. 예, 통풍 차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찬바람을 확 불어주는데.
어쨌든 통풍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 조사각 조절장치 있고, 여기 그 공기압 요거 있고, VDC 있고요.
네.
블박도 있어. 나오는 거 확인했어. 그리고 접이 미러 되는 거 봐야지 또. 잘 됩니다.
예.
잘 되고, 이 코란도 그 투리스모 있죠?
예.
그게 운전석이 뭐 다 안 접히고 다 안 펴져서 그거 손보고 있거든. 이렇게 해봐야 돼.
네.
이렇게 해봐야 돼.
맞아.
그리고 기어노브 주변 깨끗하고. 그리고 이 컵홀더 좀 봐봐 이렇게.
아, 넓다.
아니, 넓기도 하고 깨끗하잖아.
네.
아니, 컵 하나 안 담으셨나 여기다가. 여기는 수납 공간이 이게 컵홀더잖아. 컵도 안 담으시고 수납 공간 여기다 뭐 또 물건 하나 안 놓으신 것 같아.
그러니까요. 정말 애지중지 타신 것 같아요.
와, 진짜 깨끗해요. 자, 진짜 만지기가 부담스러울 정도로 이 살포시 나야 될 것 같아. 흠집 나는 것조차도 일단 그러니까 뒤에 시트 깨끗하고요.
아, 예.
자, 운전석, 뒷좌석 시트 모두 깨끗합니다. 시트 복원 할 게 없어요.
할 필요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자, 틴팅 상태도 밖에서 봤을 때 전면과 측면, 후면 봤을 때 색 빠진 거 전혀 없어요.
없네요.
틴팅도 깨끗하고 시트 깨끗하고, 저희 카모스 중고차에서 단골적으로 이렇게 그 상품화하는 공정들은 모두 다 깨끗해요.
네.
할 게 없어.
타이어도 깨끗했어요?
너무 좋아. 타이어 상태 다 좋아요. 앞뒤 다 좋아. 오일 상태는 이제 하부 점검 담아 갈면서 한번 봐야 되고, 자, 뭐 말이 안 나옵니다.
네.
진짜 만지기가 <laughs> 부담스러울 정도로 깨끗해서 참 진짜 신차급이다 이거는. 진짜 제가 몇 번 얘기하지만 제가 뭐 모닝 하나 팔아먹으려고 이렇게 제가 없는 말 거짓말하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종문이도 산 증인다시피 종문이 여기서 말 잘해야 돼.
아니죠.
종문이도 거짓말쟁이 되니까 안 깨끗해요 진짜로.
진짜 깨끗해요.
<laughs> 진짜 깨끗합니다. 아, 너무 이렇게 조심스럽게 사용하셨다라는 게 표가 곳곳에서 다 볼 수가 있어.
음. 그렇게 나죠?
자, 쓸데없는 말은 이제 여기서 접고요.
네.
뭐 중요한 거는 뭐 방송 가격 옵션 뭐 다 말씀드렸잖아.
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거짓말 아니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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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요. 자, 이거 조금 이거 신차는 아니더라도 어떤 신차급의 깔끔함을 지니고 있는 그런 경차를 찾으셨던 분, 내가 아드님, 그 아들한테 선물을 해주려고 생각하셨던 분이나 따님께 선물을 해주고 싶으셨다고 생각하셨던 분은 정말 이거 구입해가서 나 새 차 사줬다 해도 믿을 것 같아요.
음. 아유, 아유, 당연하죠.
비닐하고 다 뜯어왔다. 새 차 사서 줬으니까 말 잘 들어라 해도 생색낼만해.
너무 믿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로.
음.
근데 키로수 때문에 뽀록 나죠 이거.
<laughs> 키로수 때문에.
주행거리까지 0으로는 못 맞추잖아. 그거 하면 안 되죠 그거.
아, 그럼요.
그러니까 주행거리 뭐 어떻게 감출 수만 있으면 딱 그렇게 얘기해도 진짜 믿을 만큼의 깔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다음 차량은 어떤 차가 될지는 아직은 미정이죠. 뭐 QM3부터 시작해서 지금 BMW 3 시리즈, 뭐 지금 상품화 할게 소나타 YF 소나타 LPG 고차도 있고요.
네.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제가 차근차근 한 대씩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모닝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매일 6시에서 7시 사이에 검증된 중고차 상품을 보다 빨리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